볼커의 SD강좌. 네, 안녕하세요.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. 자, 오늘 <laughs> 리뷰할 거는 최근에 옥션에서 갑자기 올라와서 질른 제품입니다. 바로 <laughs> 짜자잔. 네, 후레쉬맨이죠. 우리 추억의 후레쉬맨의 이제 모함이었던 스타콘돌입니다. 요거 어릴 때 없었어요. 저는 못 갖고 있었고 친구네 있어서 갖고 놀았는데, 이 한국에 있었던 이제 대형 모델 있죠. 정말 큰 DX 모델이 들어가는 스타콘돌은 아니고, 이 약간 밑에 이렇게 합금 들어간 약간 작은 사이즈의 스타콘돌입니다. 요 안에 이제 그 미니프라 같은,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미니프라 같은 이제 후레쉬맨이 파랑색으로만 되어 있는 후레쉬맨이 이제 분리돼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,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뭐 세월도 느껴질 정도로 색도 좀 바랬고, 이 앞부분, 이 화면이 이걸 좀 당겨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. 이 앞부분 기수 부분도 좀 깨져 있어서, 예, 그래서 뭐 저렴하달까? 뭐 상대적으로 어쨌든 사볼 만한 가격에, 예, 구해볼 수 있었습니다. 형태를 보면 이제 그 후레쉬맨이 발진할 때 딱 있던 이 모함이죠. 모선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근데 딱 제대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. 옆면에 자꾸 제가 이렇게 하면 그러네요. 이 스타콘돌이라고 딱 적혀 있습니다. 뒷면도 이렇게 형태가 나름 잘 구현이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. 특별히 부러진 데는 없고 스티커도 오래됐는데, 이 밑면을 보면 제품이 이제 반다이 1986년 제품이다. 아, 오래됐죠. 예. <laughs> 그래서 요런 데 보면 좀 녹도 슬어 있고 뭐 좀 그런 상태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날개를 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날아와서 이제 착륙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발진하는 구조인데, 첫 번째는 요 버튼을 누르면 요 앞쪽이 열리고 command tank죠. 1호기가 발진을 합니다. 그거 한번 보도록 하시죠. 조금 뒤로 놓고 누르면 땅. <laughs> 예, 이렇게 스프링으로 열리는데 원래는 이제 더 열리죠. 그리고 요 밑에 아래쪽에 이렇게, 예, 발진 포트를 열어주면 그래서 이제 command tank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안에는 없어요. <laughs> 없어서 이렇게만 있고 여긴 닫아주고, 다음에는 요 이제 위쪽에서 2호기, 3호기가 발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 상태에서 눌러주면 네, 이렇게 예, 이렇게 통째로, 예, 뒤에서 보면 통째로 이 부분이 스프링으로 눌려 있다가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에서 비행기가 한 대씩 이렇게 발진을 하는, 원래는 여기를 활주로 겸으로 쓰는 연출이라 이 빨간 버튼이 없어야 <laughs> 되긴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나옵니다. 뭔가 여기도 조금 깨져 있긴 하네요. 하여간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발진 상태를 다 재현을 해 놓으면 막상 여기 <laughs> 후레쉬킹은 안 들어있지만, 예, 후레쉬킹이 다 발진한 이후입니다 라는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뭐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최근에 그냥 갑자기 질렀어요. 예, 이렇게 후레쉬맨 제품들 워낙 비싸고, 예, 일본에서 인기도 별로 크게 없었다면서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구하기 어렵고, 참고로 바퀴가 달려서 이렇게 굴러갑니다. 예, 여기가 좀 두꺼워서 잘 안 굴러가긴 좀 그렇고, 아마 이 앞쪽에도 미사일 같은 걸 넣었다가 이렇게 스프링으로 눌러서 발사하는 기믹이 있었던 모양인데, 뭐 미사일 파츠는 이제 안 들어있는 그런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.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쯤, 그리고 크기도 약간 좀 작아서 뭐 한쪽에 두기도 괜찮았고요. 그래서 추억의 제품으로서 한번 보면 어떨까라는 느낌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. 하여간 뭐 자꾸 옥션 같은 걸 안 봐야 <laughs> 이런 걸 안 살 텐데, 하여간 이렇게 오늘은 뭐라고 그러냐, 어쨌든 후레쉬맨이죠. 네, 후레쉬맨에 등장하는 이제 스타콘돌의 작은 버전, 합금 들어간 버전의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볼커 SD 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